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I have heard so many songs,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listened to a thousand times, but there is one that sounds above them all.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The Father's song, the Father's love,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you've sung it over me and for eternity. It's written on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heaven's perfect melody, the Creator's symphony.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You are singing over me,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Father's song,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heaven's perfect mystery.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King of love has sent for me. Now you're singing me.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하나님 사랑은 우리 소망의 근거가 되며 그 사랑의 절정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바울은 하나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명백한 사실에 근거해서 설명합니다. 경건하지 않은 우리, 죄인된 우리, 원수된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렇듯 죄인을 위한 대속의 죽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크신 사랑을 확증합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심판과 죽음에서 건짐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구원의 확신은 성도의 기쁨이자 소망의 근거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과 은혜를 입은 성도는 소망 가운데 즐거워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과 화목함을 누리는 크신 은혜와 사랑을 자랑하며 전해야 합니다. 제가 아직 연약하고 죄인이며 원수 되었을 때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신 하나님, 그 사랑을 오늘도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미래 영광뿐만 아니라 제가 현재 겪는 고난의 과정을 즐거워하며 하나님이 저를 믿음의 사람으로 다듬어 가심을 믿고 하나님만을 소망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